진짜 징하게 쫓아다닌다 저거 진짜. <laughs>
아들로 이식하나 딸이나?
얘가 열심히 요즘 해가지고 조그만 게 나오니까 이제 지 새끼인 줄 알거나. 근데 덕분에 저 쪼꼬미가 되게 활동적이야. <laughs> 계속 돌아다녀.
개인 분양 4만 원이거든요.
개인 분양이 4만원이야? 네, 3회 가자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박대장입니다. 오늘도 저희 매장에 이제 leopard gecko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입고가 됐습니다. 총 마리수는 40마리고요. Leopard gecko를 이제 처음 키우시려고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키우고 계신 분들 다 이 영상 보시면은 아주 아주 좋을 만한 그런 내용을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어떤 친구들이 들어왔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은요. 스노우부터 해가지고요. 쭉 가면은 Tangerine, 쭉 가면은 Snow WY, WY, White and Yellow죠. 이 White and Yellow의 특징은 배가 하얗고 옆구리 라인이 까지고 뭐 요런 특징이 있죠. Snow WY, 얘는 뭐야? 얘도 Snow WY인가? 왜 다르게 생겼지?
네, Snow WY.
왜 이렇게 다르지?
그러니까 WY 발현도가 예, 다른.
아, 그래? 이게 좋은 거.
이건 화이트가 더 많이 발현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런 거 차이 없이 일단은 분양을 할게요. Super Snow 이것도 같이 가? 똑같이?
네.
이거는 좀 그런데?
이거는 3만 원.
아, 이건 안 돼요.
사장님 마음이에요.
아, 미안합니다. 이건 안 됩니다. Snow Eclipse. 여기 지금 표기가 이제 스노우라고 돼 있는 애들 이제 눈알을 제가 다 일일이 확인을 해봐야 알겠지만은 상당히 많이 섞여 있을 거예요. 이클립스가. Solid eye가 있는 이클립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가격은 균일가로 random morph로 나갈 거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Snow Eclipse, 쭉쭉 스노우입니다.
네, 디오라이트.
스노우에다가 Diorite.
두 마리.
디오라이트입니다. 잠깐 디오라이트에 대해서 우리 매니저 옆장님이 소개를 잠깐 간단하게 해줄 거예요.
네, 디오라이트는 스노우에서 이제 patternless가 추가된 아이들인데, 일반 스노우랑 비교해 보시면은 점의 분포도가 쪼개지면서 이렇게 쭉 머리 코끝부터 이렇게 쭉 나가세요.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랑 만약에 슈퍼 스노우가 만약에 이렇게 믹스가 되면은 이제 갤럭시 라인 쪽으로 넘어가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되는 기초 베이스죠.
Patternless가 스노우에 들어갔는데 패턴이 깨졌군요.
네.
신기합니다. 어쨌든 그런 morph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tangerine, 뭐야, snow patternless, 슈아텐.
패턴이
그래, 얘까진 가자. 얘는 미안합니다. <laughs> 미안해요. 그다음에 이제 patternless. 그 다음에 불트는 안 되지.
트램퍼입니다.
불트는 안 돼. 여러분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불트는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트램퍼, tangerine, patternless. Patternless도 요즘 보기 좀 힘들지 않아요?
네.
저희 매장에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. Patternless가 이렇게나 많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sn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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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디오라이트, 디오라이트 뭐 이렇게 쫙 들어왔습니다. 스노우도 눈을 보시면은 이클립스가 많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. 어쨌든 지금 소개시켜드린 morph를 전부 다 균일가로 해가지고 그냥 시원하게 그냥 때려버릴 거니까요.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 쇼핑몰 방문해 보시면은 이 친구들의 파격적인 분양가를 확인하시고 아주 저렴하게 leopard gecko를 입문하실 수 있는 아주 럭키한 그런 찬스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걔네 왜 보여줘?
얘네도 다 보내야죠.
걔네도 3회 보내자고?
아니요, 8.
그래. 여기는 이제 8회 보내는, 8회 분양 보내는 우리 crested gecko 굉장히 많아요. 저기 지금 다 8이거든요. 밑에. 다 빠졌네. 저쪽에 다 8만원씩 아주 저렴하게 보내고 있고, leopard gecko도 3만원씩 다 3만원씩이야, 근데?
네.
35,000원 아니었나? 네.
3만원입니다.
3만원? 아, 3만원씩 어쨌든 나갑니다. 몇몇 morph만 뺄게요. 아까 보여드렸던 블러드 트램퍼, 슈아텐 발디, 그 다음에 슈퍼 스노우 WY 뭐 요 정도 빼고 전부 다 저렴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박대장입니다. 땡.